안녕하세요. 로마이야기꾼입니다. 예, 아직은 이 코로나 투병 중에 있고요. 예, 물론 증세는 많이 좋아졌습니다. 이 도리어 하루 종일 집에 있는 것 자체가 그것이 제일 힘든 것이 돼버렸으니까요. 예, 그래서 오늘은요, 이 하루 종일 집에 있다가 지금 나왔습니다. 지금 로마 시간이요, 이 오후 4시 반인데, 이 한국도 그런지 모르지만은, 예, 이 유럽은 이 동절기에는 하루가 너무 짧습니다. 지금 4시 반만 됐는데요. 벌써 해가 뉘엿뉘엿, 예, 지기 시작하거든요. 예, 그런데 제가 나온 이유는, <laughs> 예, 제가 한번 이 동네 근처에 새로 생긴 이 맥도날드 있길래, 예, 그래서 맥도날드에 가서 이 저녁 먹을 것으로 하나 세트를 좀 사 와 보려고 이렇게 나왔답니다. 예, 여러분, 제 뒤에 보이는 것이, 예, 제가 살고 있는 로마 동네에 새로 생긴 이 맥도날드입니다. 아니, 맥도날드 하나 생긴 것이 뭐 그렇게, 예, 대단한 일이냐 하실 수 있겠지만은요, 이탈리아에 오래, 예, 살아보시면은요, 그렇지 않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이 이탈리아는요, 예, 생각보다 이 패스트푸드점 이런 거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 이유 있습니다. 예, 이탈리아에는요, 이 피자 아시죠? 예, 피자, 스파게티 이런 것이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이 tavola calda라고 해갖고요, 예, 미리 만들어 놓은 피자 이런 거를 쭉 전시했다가 그 즉시 이 잘라가지고 데워줘서 이 먹거나 가져가는 곳, 예, 그것이 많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 미국식 햄버거 같은 패스트푸드점의 필요성을 그렇게 느끼지 못합니다. 그런데, 예, 드디어 드디어, 예, 그런 것이 우리 동네에 생겼다는 거 기쁘기도 하고요. 또 하나, 예, 저에게는 의미 있는 일이 있습니다. 제가 이 로마, 이 저희 동네에 살면서요, 이 변화가 거의 없는, 즉, 예, 몇 년을 살아도 뭐 가게가 없어지거나 새로 생기거나 이런 게 없다가, 제가 그동안 다니면서 보았던 그 허허벌판에 이 새로운 것이 생기는 이런 역사적, 예, 순간을 갖다가 이 목격하는 저도 이곳에 <laughs> 어떻게 보면은 꽤, 예, 동네에 터줏대감이 됐다는 그런 느낌, 예, 그런 것 때문에 저 개인적으로는 매우 반갑더라고요. 예, 가서 그러면은요, 예, 아내와 먹을 거 한번 사서, 예, 집에 가서 먹어보겠습니다.
예, 여러분, 집에 오래 있다가요, 예, 장보러 잠깐 나왔습니다. 이 상태 좀 어떠냐고요? 예, 저와 집사람 정말로 이제 많이 좋아졌습니다. 예, 그런데, 예, 아직까지 문제되는 거는 이 하나가 있는데, 예, 이 먹는 건데요. 이 식욕이 정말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. 예, 뭘 먹어도요, 그 옛날 맛이 이 나지가 않던데요. 그런데 다행인 거는 이 방송에서 보는 것처럼 뭐 음식의 맛이나 이 냄새를 갖다 전혀 못 느끼고 그 정도는 아니더라고요. 예, 어쨌든 이 먹는 것이 이 문제인데, 이 특히나 목 아픈 것도 있어가지고요, 이 굵은 음식 넘기기가, 예, 그런 것이 참 어렵더라고요. 그래서 아내나 저나 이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것, 그러다 보니까 어린애들처럼요, 아이스크림, 그 다음에 그 과일 주스 종류, 또한 이 음식도 이 스프나 이렇게 된 거, 이런 게 찾게 되더라고요. 자, 장 보러 가겠습니다. 예, 이 이상한 것이요, 이탈리아 크리스마스 때가 가까우면은요, 이 큰 백화점이 아니더라도 이 동네 조그만 마켓들도 이 차가 되기 어려울 정도로 이 붐빕니다. 그것도 토요일, 일요일도 아닐 텐데요. 아, 그래서 저는 좀 이상하다 생각했는데, 그래서 제 추측으로는 아마도 이제 크리스마스 때 이 온 가족이 다 모이는 할머니, 할아버지, 아버지, 어머니 이런 집에서 미리 음식을 준비하려고 이렇게 마켓이 붐비나 추측을 해보네요.
Senta, mi dice come faccio a entrare?
오케이.
Sia gentile perché io non so, grazie, ma insomma.
아, Scusa.
Forza un attimino così mi
이 아내가 이 비타민 C가 이 몸에서 자연적으로 필요한지 이 귤 오렌지를 자꾸 찾더라고요.
예, 이 이탈리아에 있다 보면은요, 이 참 재밌는 게 이 ginseng, 즉 인삼이죠. 인삼이 들어간 커피, 예, 메뉴에도 많고요. 그 제품도 많습니다. 그리고 인기도 많고요. 예, 신기하죠? 예, 이 넘기기 쉽게, 예, 이 죽 종류가 좋을 것 같아가지고 여러 가지 죽 종류 중에서 하나 선택해 봅니다. 예, 여러분, 이 보셨죠? 예, 비록 이 먼 타국에 와서요, 거기에 코로나까지 걸려서 서럽기도 하지만은요, 예, 그래도 기죽지 않고, 예, 씩씩하게 살려고, 예, 하루하루 노력하고 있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이 다음에 더 재밌는 동영상으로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.